밴텀급 MMA 경기입니다. 1라운드 시작합니다. 김명보와 율리아 투시키나. 자, 가벼운 스텝 밟아보는 김명보.
김명보 선수 저러다가 들어가는 오른손 펀치 아주 일품이거든요.
네. 자, 잽을 계속 뻗어주면서 인사이드 킥 김명보. 자, 율리아 선수의 로우 킥도 들어옵니다. 자, 거리 싸움과 앞손 싸움. 라이트 김명보. 자, 지금 킥의 강도가 상당한데요.
네, 그 상태에서 클린치 레슬링 싸움 걸어보고 있는 율리나 선수가 되겠고요.
네. 그렇죠. 네. 아, 율리아 선수가 계속해서 넥클린치 상황 빠져나오는 김명보.
율리나 선수도 데뷔전이라고 들었는데 <laughs> 앞서
네. 율리아 선수가 이 잡는 grappling 기술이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
상대를 좀 압박하고 굉장히 당황하지 않은 모습.
네. 힘이 느껴지는 두 선수들의 대결입니다.
자, 계속 앞선 그리고 나와 있는 다리킥 인사이드 살려봤던 김명보였고요.
라이트! 자, 지금은 킥 캐치가 됐는데요. 자, 들어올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자, 고개를 살짝 잡혀있는 김명보. 자, 떨어지면서 라이트!
오!
자, 왼손 들어오는 율리아 선수입니다.
네, 근접선에 들어갔던 율리나 선수의 펀치도 위력적이었고요.
네.
일단은 다리 잡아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뽑아내야 되는데 계속 그립을 만들어내고 있는 율리나 선수고요.
자, 근데 지금은 고개가 좀 잡혀 있어요. 고개가 잡혀 있는 선수입니다. 아, 김명보의 위기. 자, 고개가 잡혀 있는 상황. 아, 지금은 탭이 됐어요. 탭 아웃. 자, 경기가 이렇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아, 김명보 선수가
아, 예, 이게 경기 초반이다 보니까
네.
이제 땀도 안 나온 상태에서 풀을 해치기가 쉽지가 않았었고요. 율리나 선수가 오른팔이 김명보 선수의 목 아래쪽으로 들어간 상태에서 왼팔로 같이 걸어주면서 스탠딩에서 이제 초크가 압박이 심하게 들어갔습니다.
네.
그 상태에서 아마 김명보 선수가 잠깐 정신을 잃은 것처럼 보였고요.
그렇습니다. 네.
그러자 그 세컨 쪽에서 굉장히 좀 어필을 좀 했죠.
자, 경기 결과를 발표해드리겠습니다. AFC 12회 제2경기 경기 결과입니다.
네. MMA 여성부 경기였습니다. 5분 2라운드로 펼쳐질 예정이었는데요.
1라운드 1분 34초입니다.
지금 1라운드의 경기가 정리가 됐습니다.
글로틴으로 블루코너 율리아 투시키나 선수의 승리입니다.
자, 블루코너 율리아 투시키나 선수의 승리입니다. AFC 첫 경기 승리를 거둡니다.